할렐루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라 제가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 맥체인 성경읽기 13일차입니다. 창세기 14장의 배경은 고대 근동에서 벌어진 전쟁입니다. 엘람 연합군과 소돔 연합군이 전쟁을 벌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엘람 왕은 소돔과 고모라를 약탈하는데 그때 소돔에 거주하던 롯도 잡아갑니다. 소식을 들은 아브람이 집에서 훈련된 자 318명을 끌고 가서 롯을 구출합니다. 도시국가 연합군이 감당하지 못했던 엘람 연합군을 아브람이 무찌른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람을 살렘 왕과 소돔 왕이 맞이합니다. 살렘 왕은 신비의 인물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소개됩니다. 아브람은 전리품의 10분의 1을 바침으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죠. 반면에 소돔 왕의 제안은 거부합니다. 혹시라도 소돔 왕이 자기 권리를 주장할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자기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뚜렷하게 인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느헤미야 3장에서는 느헤미야의 리더십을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매우 성실하고 지혜로웠습니다. 성벽 재건 공사를 45구간으로 나누었고 총 10개의 성문을 세웠습니다. 또한 그는 적절한 사람들을 선별하여서 책임자로 세웠습니다. 75명이 명단에 오르는데 그들은 다양한 배경을 갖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의 지혜로운 인도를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하나님께 헌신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드디어 자기들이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뚜렷하게 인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비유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총 7개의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는 말씀을 듣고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는 가라지를 보고 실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는 작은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큰 소망을 품고 삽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합니다. 반면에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않은 자가 보이는 가장 큰 특징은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그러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확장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이방인 선교사로 임명하여 보냅니다. 몇몇 지역을 통과하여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릅니다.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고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구약을 탁월하게 해석하여 예수 그리스도께로 연결합니다. 그가 전하는 교훈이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이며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에게 이루신 약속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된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이방 지역까지 확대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올바르게 선포되면 그 나라에 속한 자와 속하지 않는 자가 극명하게 구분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